세로대 다 빡빡 아둘다안 꺾이는 걸딱 대고 여기다 하면 어떻게 할까요? 목, 팔꿈치 내밀 허리가 어깨. 이제 거석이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보조 장치가 그럼 도움이 되느냐에 대한 얘기가 되기도 해요. 네. 아, 선생님한테 답을 드릴게요. 이제 좀 묵혀 묵히고 삭혀 보세요. 근육으로 보면. 대원근, 소원근, 광배근, 외복사근 등을 써야 돼요. 삼두근, 당연하고. 또, 필라테스 개념으로 보면 척추의 랭튼 늘림이 있어야 돼요. 운동으로 보면 코어 근육을 써야 돼요. 이 모든 것을 다 아는데, 안 되는 거는 코어 근육이 약해서가 아니고, 여자라서 광배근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왜냐면, 됐다, 안 됐다 하잖아요. 그죠? 렇 그리고 운동신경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됐다, 안 됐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 시 운동신경이 있다, 없다 할수 있냐고요. 그죠? 렇 그리고, 학습이, 즉, 못 배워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됐다, 안 됐다 그러잖아요. 그럼 배웠다 못 배웠다는 게 어딨어요. 한번 배운 배운 거지. 그죠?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하기 편한 말로 근육이 약해서 그래요. 코어가 약해서 그래요. 대원근, 소원근, 광배근, 외복사근을 안 써서 그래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회원은 더 혼돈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아까는 됐거든. 근데 지금은 안되거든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우리의 눈 우리의 입으로 하는 거는 뭐예요? 눈으로는 눈치 보고, 입으로는 뭐 먹고 그런 거죠. 자. <laughs> 박철형 필라테스가, 필라테스, 박철형이 바라본 필라테스가 박철형 필라테스잖아요. 그래서 우리끼리 의사소통을 위해서 뭐라고 그런 거예요? 머리꼬리 늘림, 순차적 연결, 끄덕을 한 거죠. 거기에 오늘 하위 개념으로 하나 더준게 뭐예요? 골반이, 팔다리가 움직이는 것이 팔다리 움직임이 척추의 배열에 영향을 주느냐, 준다. 헉, 그거 알고 있었어요? 네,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해보자. 팔다리 움직임을 하면 척추에 영향을 이렇게 미치는지, 저렇게 미치는지 보, 봤죠. 골반의 움직임이 척추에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 보는 것이 우리의 오늘의 실습이었어요. 안다고 생각하지만. 움직임을 디자이너가나 가르치거나 수행할 때 그게 머리에 없으면 해부학 용어를 얘기하건 필라테스 용어를 얘기하건 운동 용어를 얘기하건 소리를 지르건 카메라를 들이대건 막 계속 불러대고 다른 사람이 다 쳐다보건 전기가 안 들어와요. 그죠? 그래서 그래서 팔다리 골반 어깨 또 흉곽 머리 이제 해야 되지만 얘 움직임이 결국 척추에 영향을 미치고 척추의 배열 상태가 팔다리 골반 흉곽 머리 움직임에 영향을 미치죠. 그럼 이 상관 관계 를 보아야 측만증이건 뭐 카이포시스건 거북목이건에 대한 접근 음 루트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작을 봐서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손목 아파. 손목의 문제가 아니라 손목에만 더 부하가 걸리도록 하는 나머지 요소. 그게 뭐예요? 우리끼리 얘기하는 연결 뭐 머리 근리 늘림 호흡 이거잖아요. 그렇게 표현을 한 거고 아까 여기서 우리가 하던 걸로 말을 하면 골반이 움직이면 척추에 영향을 미치죠. 이말 많이 하는데 또 할까? 골반의 영향, 골반의 각도가 변하면 척추에 영향을 미치는데 골반의 각도, 골반의 위치와 각도가 변했는데 척추를 그대로, 그대로 힘을 쓰려고 두려고 하고. 하면 음. 창문이 깨져 불지라 음. 바람은 부는데 그죠? 오, 그 답변 꼭 하고 끝내 주세요. 그 운동신경이 있다가 없을 수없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지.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답은 그래서 못하는 이유는 딴 생각해서요. 어, 그그 대주님 그러면 그거 온 거예요. 의지. 는 손목이 아파 죽겠어도 한번더 참고 하는 게 의지예요. 그러니까 그거 운동신경이 있다가 없을 수 운동신경이 있다가 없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해부학적으로 뭐 어떻다 혹은 어디가 타이트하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틀렸다는 거죠. 틀렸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 그럼 틀렸으면 틀렸는데 그걸 계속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스프링 바꾸는 것도 안 된다 그러셨고 그 그러니까 뭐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스프링을 네. 바꿔서 더 쉽게 하는 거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도 그렇게 수업을 해도 안 된다 그러셨고. 어디가 타이트하라고 이미 틀렸으니까 이미 틀렸으니까 스프링바꾼다고 뭐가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퉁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네. 정답은 그 사람이 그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서 그렇게 한다는 거잖아요. 틀리게 하려니 선생님이 정도. 시키니까 난 돈은 냈고 선생님은 아. 시키고 아니면 코치님이 막 때리려고 그러고 막 그러면 해야죠. 아니면 세개세개더 하면 뭐 금메달 준다 그러면 하죠. 그거. 그러니까 표원은 네. 어쨌든 선생님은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하려는 생각이 있는데 표원이 대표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골반이 네. 바뀌고 어깨가 바뀌면 그에 따라 척추가 바뀌는 게 맞는데 표원이 그렇죠. 다른 의지가 있어서 골반이 바뀌고 어깨가 바뀌었는데도 척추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힘을 쓰고 있다그러면그 그렇죠. 사람의 그 의지 때문에 음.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환경을 운동 환경을 바꿔주거나, 그렇죠. 혹은 막 그렇게 해도? 동작을 바꿔주고, 그러니까 운동 환경을 바꿔주고, 동작을 바꿔주고 어, 지금 환경은 이제 장비 세팅, 장비 세팅 바꿔주고, 가동 범위를 줄여주고, 뭐 설명을 해주고 택탈큐를 해주고 해도. 전기를 끄면 안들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게 대표님네 말씀하신 커뮤니케이션 해야 그렇죠. 된다는 거죠. 그 네. 의지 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네. 그 의지를 내가 알아야 네. 되고 그걸 강사가 생각 용 수행을 해서 커뮤니케이션을 네. 해야 된다는 네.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대화하고 있는 건 박치랑 팔테스고 네. 그 중에 오늘 아까 후반부에 하던 건 뭐예요? 골반이 움직이면 네. 척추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 척추는 아티킬레이 당연히 하는 거다. 그러니까 척추를 전 분절해서 하나 하나 하려는 거 말고 네. 골반이 변하면 척추는 당연히 아티킬레이트 하기 때문에 네. 골반을 움직여서 척추를 척추의 움직임을 바꿔보려는 시도를 해라 이 말이에요. 근데 골반을 움직이는데 계속 안 들어오는 거죠. 네. 척추는 그대로 있으려고 하고. 그러면. 네. 이럴 때 장비 세팅을 뭐더 무겁게 하면 어떻다 저럴 때 장비 세팅을 어떠? 그러니까 이런 뭐 어깨가 불편한 사람은 이럴 때 장비 세팅을 적게 해야 된다 혹은 높게 해야 된다 아니면 뭐 이럴 때는 이런, 이런 상황에선 이런 택타이큐를 줘야 된다라는 걸 정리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네요 의미 있는데 장사는 좀 되겠죠 왜냐면 뭐 진짜 답이 인기, 있는 것 같잖아요 인기있게 사람들한테 인기 네. 있는데 의미는 네. 없는 거겠네요 근데 그렇게 하면 편리하긴 한데 전제가 뭐예요? 그 베이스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거를, 그것만 하면 될 때, 나머지 조건들이. 그것만 하면 될 때는 당연히 스프링만 바꿔줘도 되죠. 근데 그건 선생님이 봐주는 거고, 그 전에 이미 이 사람이 그 목표와 의지가 다른 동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스프링 바꾸면 뭐하냐고. 예를 들어서 아까 저쪽, 그 하진 선생님하고 경원 선생님 팀에서, 하진 선생님이, 어, 경원 선생님이 뒤로 못 미니까, 캐리지를 뒤로 못 미는 이유가 스프링이 강해서다라고 생각해서 캐리지를 열어주면 발로 떨어지거나 위험하죠 더 위험하죠 더 힘들어지죠 근데 돌아갈 때 돌아갈 때 허리에 힘이 막 들어가요 그러면 아 돌아오는 게 힘든가보다 스프링이 약해서 힘든가보다라고 해서 캐, 그 캐리지를 밀어주면. 이게 뭐예요? 더, 허렸어 스퍼 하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헬스에서, 이런 게. 못하면 도와주고, 들어주고, 받쳐주고, 뭐 하잖아요. 그래서 뭐, 필라테스 강사들이 손목 나갔어요. 뭐 그러잖아요. 그건 지가 필라테스 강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도와줬어요. 밀어줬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손목에 부담이 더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 딜레마에 빠졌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당겨주는 것도 못하고, 밀어주는 것도 못하고, 그럼 뭘 도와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러니까요. 뭐를 네. 도와줘야 되는 걸까요? 스스로 움직이게 도와주는데 선생님은 뭐만 하면 됐었어요? 아까 골반의 각도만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스스로 회원이 척추를 가지고 어떻게 아티큘레이트 해서 그 운동 환경에 척추가 적응하는가. 어떻게 어깨를 바꿔서 이 사람이의 척추가 그 운동 환경에 적응하는가를 우리 눈으로 보자는 얘기였었어요. 네. 근데 난이 동작을 잘하고 싶어. 다른거 하는데 어떻게 잘해요? 나 잘하게 해주세요 지금 그거 하는게 아니에요 골반을 이렇게 하니까 척추가 이렇게 되는구나 를 보는 거예요 그걸 알면 골반을 이렇게 하면 아 이거는 못, 못하게 못 되네 그러면 골반을 이렇게 하면 어 이거 잘하게 되네 이걸 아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 기본을 알면 골반을 조금만 도와주건 한 손으로 도와주건 캐리지를 열어주건 왜냐면 골반을 경사시켜야 될때그 관절을 움직이려고 하면 고관절 말고 공, 골반, 골반을 움직이려고 하는데 그 필요 없고, 고관절만 열어주면 된다는 고관절, 이게 뭐예요? 손으로 되면 택탈 주고, 말로 해주면 법을 규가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